아파트 지하주차장, 그것은 도로가 아니죠. 보험사 직원들 하는 얘기가 아파트 주차장은 도로가 아니다. 그래서 도로교통법을 적용하지 않는다. 이런 소리 하는데요. 그건 엉뚱한 얘기입니다. 도로든 도로가 아니든 차가 다니는 곳에서는 항상 도로교통법의 기본 원칙을 적용해서 과실비율 따지면 됩니다. 아파트 지하주차장이라는 사고인데요. 이런 사고 과실비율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가겠습니다. 블박차가 지하주차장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다가 아, 서로 조금씩 조금씩 조심했으면 사고 안 났을 텐데요. 내려갑니다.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가고요. 그런데 시속 십 킬로미터 이하로 가라고 돼 있죠. 빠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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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상, 상대차가 어떻게 했나요? 상대차 바퀴를 보면은 바퀴를 잘 보세요. 꺾어지죠? 왼쪽으로. 왼쪽으로 꺾어집니다. 상대차는 출구 쪽으로 나오려고 그런 거예요. 좌회전 하려고 그런 거예요. 이것은 나올 때는 이쪽으로 나가고 들어갈 때는 이렇게 나가고 들어가고 어, 양방 다 통행 가능한 곳입니다. 블박차는 메인 통로를 직진하던 중이고요. 메인 통로를 직진해 가고 있는데 저쪽에서 좌회전해서 출구 쪽으로 나오는 차가 꽝. 몇 대 몇인가요? 이럴 때 보험사에서 우측차 우선 얘기 안 하겠죠? 상대는 우측차, 우측에서 나왔다. 그리고 오른쪽 차 우선이다. 그거는 우측차 우선은 도로 넓이가 같으면서 서로 직진일 때입니다. 근데 이 차는 여기 직진 안 돼요. 직진하면 여기, 여기로 가게 돼서 직진이 안 됩니다. 이 차는 좌회전밖에 안 돼요. 좌회전 내지 우회전 둘밖에 안 되는 겁니다. 우측차 우선은 얘기할 수 없죠. 이번 사고 마음 같아서는 갑자기 훅 튀어나온 차 백 퍼센트 주고 싶은데요. 그런데, 그런데 아쉬움이 있죠. 블박차도. 아쉬움이. 여기서 이곳은 일종의 신호등 없는 삼거리랑 똑같습니다. 이렇게 내가 가고 있는데 신호등이 없어요. 신호등 있으면 신호등만 보고 가면 되죠. 근데 여기서 차가 나오는 거 미리 안 보이죠. 미리 안 보이면 신호등 없는 교차는 서행이고 미리 잘 안 보이면 시야가 확보 안 되면은 일시정지하라고 돼 있습니다. 이 벽 때문에 안 보여요. 근데 일시정지를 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그것은 이 벽 때문에 안 보이기 때문에 이런 거울이 있습니다. 거울. 거울이 이쪽에도 있을 거예요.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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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거울. 그러면 저 거울을 보고 가면서 그래서 들어가죠. 들어가면서 거울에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를 봐야 되겠죠. 거울에, 어, 거울에 차가 오는 게 보이네요. 여기 보이죠, 여기. 저 차가 멈출지 안 멈출지 모르죠. 이 거울에 차가 없으면 내가 그냥 지나가도 됩니다. 근데 거울에 차가 보이면 이 차가 멈출지 안 멈출지 모르니까 만일에 대비해서 내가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여기쯤에서 가볍게 빵, 내가 먼저 갈게요. 세게, 세게 하면 동네 시끄러우니까 가볍게 빵 해서 그 차가 멈추. 그럼 속도를 줄이면서 가야죠. 거울을 보려고 하면 내 속도가 줄여야 됩니다. 속도를 줄이면서 거울을 보고 차가 오네. 어, 내가 우선이에요. 빵. 근데 그 차가 멈추지 않는다. 그럼 내가 멈춰야죠. 그러려면 미리 속도를 줄여야 돼요. 그게 거기 일시정지는 안 한다 하더라도 속도를 좀 거울을 보면서 저기 나오는 차를 보고 빵. 그 차가 서면은 내가 하고, 만약에 그 차 보면 내가 멈춰야죠. 나도 방어운전 해야죠. 그 과실을 얼마나 볼 수 있을까요? 한 이십 퍼센트 보면 적당하겠죠. 많이 보면 삼십 퍼센트 같이 볼 수 있을 겁니다. 상대차는 둘 다 똑같다, 둘 다 거울 안 봤다 그러면서 오십 대 오십이라고 주장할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만, 그러나, 그러나 일반적으로 이런 좁은 길에서요, 좌회전 대 직진일 때 육십 대 사십이냐 칠십 대 삼십이냐를 놓고 얘기하죠. 하지만 이거는 상대차가 너무 우악하게 나왔기 때문에 칠십 대 팔십을 기본으로 놓고 팔십, 저는 팔십 대 이십이고 싶습니다. 거울이 있을 때 거울을 봐야 돼요. 거울 그 폼으로 다루는 거 아닙니다. 화장하러 다루는 게 아니고요. 지나가면서 차가 오나 안 오나 확인하고 거울을 보려면 속도를 줄여야 돼요. 빨리 가면 거울이 안 보여요. 거울, 거울 있을 때 거울 보고 가세요.